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핫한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의 주요 배우들의 사주풀이와 미래 예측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변우석, 김혜윤, 이승협, 송건희의 사주를 통해 그들의 성격과 미래를 알아봅시다. 배우 이름 변우석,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삼십일일, 사는 곳 경기도 부천시. 사주풀이 변우석은 강한 에너지와 카리스마를 지니고 있으며 주도적이고 결단력 있는 성격입니다. 그의 리더십과 창의력은 배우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미래 예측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힐 것이며 특히 강렬한 캐릭터와 복잡한 감정을 표현하는 역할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배우 이름 김혜윤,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십일, 사는 곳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사주풀이 김혜윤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지니고 있으며 섬세하고 예민한 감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친화력과 사교성은 다양한 작품에서 인맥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미래 예측 다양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이며 특히 감정 연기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할 것입니다. 배우 이름 이승협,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사는 곳 대구광역시 서구. 사주풀이 이승협은 지혜롭고 신중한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깊이 있는 연기와 진지한 캐릭터 해석이 강점입니다. 미래 예측 연기뿐만 아니라 감독, 프로듀서 등 다양한 역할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배우 이름 송건의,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십육일, 사는 곳 경기도 군포. 사주풀이 송건희는 활기차고 열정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대담하고 도전적인 성격입니다. 미래 예측 다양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이며 주연 배우로서 더욱 많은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